새로운 하루를 시작하는 천주교 아침 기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의 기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하느님, 저를 사랑으로 내시고 저에게 영혼 육신을 주시어 주님만을 섬기고 사람을 도우라 하셨나이다. 저는 비록 죄가 많사오나 주님께 받은 몸과 마음을 오롯이 도로 바쳐 찬미와 봉사의 제물로 드리오니 어여삐 여기시어 받아주소서. 아멘. 우리 주 하느님께 권능과 영광, 지혜와 굳셈이 있사오니 찬미와 감사의 흠숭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전능하신 하느님, 오늘도 저희 생각과 말과 행위를 주님의 평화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이 고백과 감사는 단순히 잠에서 깨어난 것에 대한 감사를 넘어섭니다. 가톨릭 신자에게 아침 기도는 하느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재확인하고 그분의 뜻 안에서 하루를 시작하겠다는 의지를 다지는 신앙의 표현입니다. 밤새 저희를 지켜주시고 새로운 아침을 허락하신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에 대한 응답이죠. 아침 기도가 중요한 이유. 아침 기도는 우리 영혼의 닻과 같습니다. 거친 세상의 파도 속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붙잡아주는 강력한 힘이 됩니다. 하느님과의 첫 만남은 하루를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하느님을 기억하고 그분께 마음을 드리는 행위로 우리 삶의 우선순위를 명확히 합니다. 세상의 분주함과 걱정거리가 밀려오기 전에 먼저 하느님과의 관계를 굳건히 하는 것이죠. 이는 마치 아침 식사처럼 하루를 살아갈 영적인 양식을 공급받는 시간입니다. 은총 가득한 하루의 시작인 아침 기도를 통해 우리는 하느님의 은총을 청합니다. 하느님의 은총이 제 삶을 가득 채워주소서라는 아침 기도는 단순히 복을 비는 것을 넘어 하느님의 도우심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겸손하게 인정하는 태도입니다. 이 은총은 우리가 선을 행하고 유혹을 이겨내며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우리는 하루 동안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고 여러 상황에 직면하며 때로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나 유혹에 부딪히기도 합니다. 아침 기도는 이 모든 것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줄 영적인 갑옷과 같습니다. 하느님의 보호하심을 청하고 그분이 지혜를 구함으로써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올바른 판단을 내리고 신앙인으로서 합당하게 행동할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시대 명상인 아침 기도로 하루 루틴을 완성하여 작은 일생인 하루의 평화를 기원하는 아침 기도를 바치는 우리는 에이아이 시대 선구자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감사와 희망의 씨앗을 뿌리는 아침 기도는 밤새 지켜주신 것에 대한 감사뿐만 아니라 새로운 하루에 대한 희망을 심어줍니다. 비록 어둠과 불확실성으로 두려움이 가득 찬 세상일지라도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이 하루를 희망으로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이 아침 기도를 통해 우리는 하느님의 사랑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음을 다시 한번 확신하게 됩니다. 아침 기도로 하루를 봉헌하며 평화를 구원하는 감사함입니다. 그러므로 매일 아침에 드리는 기도는 단순한 의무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느님께 드리는 우리의 사랑 고백이자 그분의 사랑 안에 머물고자 하는 깊은 열망입니다. 이 아침 기도를 통해 우리의 마음은 늘 하느님께로 향하고 우리의 발걸음은 그분의 뜻을 따라 나아가며 우리의 삶은 하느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됩니다. 밤새 저희를 지켜주시고 새로운 아침을 허락하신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숨쉬고 움직이며 세상을 다시 볼 수 있음에 감사하는 마음은 모든 기도의 시작입니다. 이는 하느님의 한없는 사랑과 자비에 대한 우리의 첫 번째 응답입니다. 왜 아침 기도가 중요한가? 아침 기도는 하루를 시작하는 영적인 나침반입니다. 우선 영적 기반 다지기로 세상의 번잡함과 유혹에 맞서기 전에 하느님과의 관계를 굳건히 함으로써 영적인 혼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기반을 마련합니다.
다음은 하느님의 뜻 우선하기로. 아침 기도는 우리의 하루가 우리의 계획이나 욕망이 아닌 하느님의 뜻에 따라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겸손한 태도를 길러줍니다. 그리고 은총의 충만함은 아침 기도를 통해 우리는 하느님의 은총을 받아들일 마음의 문을 엽니다. 이 은총은 우리가 선을 행하고 어려움을 극복하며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새로운 하루 하느님의 사랑 안에서 아침 기도를 시작하며 그분의 은총이 당신의 삶을 가득 채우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느님의 사랑과 은총 안에서 모든 것을 이루시고 성모 마리아의 전구로 언제나 하느님의 뜻을 따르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도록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Matthew Radio 참 고맙고 감사하며 사랑합니다.